안녕하세요. 자칭 프로 국뽕러 아근데입니다. 서론을 말하기에 앞서 저는 망상을 많이 하고 관찰하는 게 습관이자 관찰하며 답답했던 제 생각들을 풀어내고 싶어서 유튜버를 시작한 것도 있었습니다. 제 채널에 처음 들어와서 바로 다이렉트로 눈에 띄는 한 영상만 듣고 판단해 주셔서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일부 분들께서 처음 제 채널에 들어와 한 영상의 부분만 듣고 가시는 분들의 입장은 아예 고려도 하지 않고 저는 저대로 제 입담을 좋아해 주시거나 쟤는 또 뭔 쌉소리 하고 싶어서 차례로 들어와 들으러 와주신 분들 한정해서 저는 저대로 제 망상에 가득 찬 것들에 관해서 전체적인 것들만 보고 제 영상을 차례대로 들어와 주신 분들만 고려해서 써놨던 대본들을 대본들 중에 제가 그날마다 음? 올리는 영상 올려야지 하고 차례대로 올렸습니다. 덕분에 드디어 저도 이제 비난과 비판을 받기 시작했는데 저 너무 받고 싶었습니다. 제 인생이 유튜버 하기 전부터도 욕을 많이 먹고 살 수밖에 없는 이 호불호 강한 성격 탓에 이제 저에게 아낌없이 비판하시는 분들 역시나 제가 요번에 올릴 영상과 어울릴 수 있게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나이 먹어가니 주변에 저에게 쓴소리, 직언해주는 사람이 없다는 걸 매번 느끼고 매번 정신 차려야지 하면서 살고 있는 요즘인데 저번 영상에서부터 음, 한국은 이러쿵 저러쿵 어쩌고 저쩌고 하시는 분이 나타나셔서 드디어 제 입맛을 알아주시는 분이 나타나 너무 영광입니다. 앞으로 주절거리며 떠들고 싶었던 주제가 대한민국에서 살아남기라는 주제로 저의 생각들을 계속 써내려가고 싶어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 같은 나부랭이 따위가 국가의 이름을 어그로로 끌어서 뭘 지키려고 하냐 공격하고 싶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저는 저대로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국민으로서 한국에 일어나는 모든 사회 현상들, 에스엔에스를 하는 대중들, 여러 컨텐츠, 언론 미디어, 기사 컨텐츠들을 그동안 지켜보면서 이와 대비 제 현생에서의 오프라인 삶에 오며가며 보는 가족, 친척, 친구, 지인들, 일하며 보는 사람들 지난 몇 년간 간조적으로 보면서 느꼈던 저의 생각들을 풀고 싶어서 대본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국가의 이름이 들어가 있다 보니 조심스럽지만 그럼에도 하루가 멀다 하고 서로를 미워하고 증오하고 혐오하기 바쁜 우리 사회에서 올해 저는 많은 생각을 했었습니다. 누군가한텐 이런 생각마저 배부른 소리라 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마인드 자체가 하면 되지, 하면 될 거야, 해보자 이런 마인드로 늘 낙관적이게 살아왔는데 올해는 저도 제 스스로 감정 컨트롤도 안 되고 의욕도 안 생기고 막 호르몬 주사 맞은 것 마냥 이랬다 저랬다 집중도 좀 잘 안 되고 우울증이라는 말 꺼내기 싫지만 올해는 저도 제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그동안 앞만 보고 살다가 고삼 때 이후로 오랜만에 제 몸도 마음도 매일이 요동치는 연속이었습니다.
저도 이런데 남들은 어떤가 지켜보다 보니 모두를 관찰하면서 아 점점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로 귀결되는 게 많아지게 되더라고요. 모든 부분들을 지켜보면서 저에게 꽂혔던 것들이 점점 많아지다 보니 제 생각을 정리하고 싶어서 이렇게 한자 한자 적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리즈 언제 끝날지 몰라요. <laughs> 이 시리즈를 하기에 앞서 어, 저의 생각도 백 퍼센트 정답도 아니고 저도 한 고집쟁이라 가지고 저의 고집도 중화시켜 주셔도 되고 어, 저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널리고 널렸기에 건설적인 비판이 오고 갈 수 있는 아무개 분들이 계시다면 완전 웰컴입니다. 한국을 주제로 하는 어떤 컨텐츠들을 봐도 댓글엔 그냥 불편한 불편러분들, 너가 맞니 틀리니로 열정을 쏟으시는 분들, 정치병이 심하신 분들, 이렇게까지 싸울 일인가 싶을 정도로 감정적으로 격앙된 분들이 많고 저 또한 지난 날들에 이분들 심정도 이해가 가는 게 저도 극단적인 생각에 치우쳐져서 살았습니다. 나라에 대한 애정도 없으면 분노, 슬픔, 좌절감, 무기력함을 내비치지도 않죠. 저 또한 이분들 심정 백 번, 천 번, 만 번이고 너무 잘 알지만 그럼에도 제 영상에 달린 댓글들 보면서 깨달은 게 제 영상에 대한 비판도 비난도 다 좋지만 하, 제 의도랑 다른 소리를 하시는 분들께 죄송한데 저는 더 이상 반응해드리고 싶지 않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저는 악플보다 무관심이 더 슬픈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들께 저와 같은 인심 전심을 드리고 싶진 않지만 그럼에도 제 채널에 와서 영상과 다른 내용의 댓글을 또 꾸역꾸역 다시니 제가 솔직히 무슨 반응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죄송해요. 그래도 영상에 관해선 아낌없는 비판과 비난 달게 많이 들이키겠습니다. 다시 내용으로 돌아와서 또한 이 시리즈를, 이 시리즈들의 댓글판도 앞으로 엠비티아이 영상과 같이 알고리즘만 잘 타면 아사리판 도떼기 시장, 도떼기 시장이 되는 건 삽시간이라 생각합니다. 또 제 자의식 과잉 몇천 바가지 넣으면요. <laughs> 이렇게라도 정신 승리하며 인생 살아야지 속 편합니다. 속 편해요, 여러분. <laughs> 다 잘 먹고 잘 살라고 어, 멘탈도 이렇게라도 관리해야 앞으로 남은 날들 잘 살려고 노력하죠. 안 그래요? 덕분에 면포보다는 따스한 이불 잘 덮고 잘 누웠다. 잘 누워서 어? 그냥 바로 기절합니다. 누웠다 하면 기절합니다, 전. <laughs> 한국을 주제로 한 컨텐츠 만들 때부터 각오했던 게 어, 저를 향한 비난과 비판은 숙명이라 생각하고 관심 안 가지셔도 되지만 저는 제 기록용으로 계속 남겨두고 싶었습니다. 그동안 저에 대해 많이 방황하며 살았는데 저같이 방황하는 분들, 저의 어릴 때 모습으로 고민을 가지고 계신 우리 어린 아무개 분들, 나중에 인생 살면서 가장 중요한 거라는 주제로 저만의 생각을 적은 영상을 올릴 건데 그 대본에 써놨던 내용 중 하나가 열린 마음으로 계속 듣는 거.
자기 소신, 자기 줏대 꽉 잡고 부디 다른 사람들 싫은 말들도 많이 들어야 하더라고요. 어, 저도 제가 자기 객관화가 잘 안 될까봐 유튜브에 댓글 달리는 거 보고, 아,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내가 도파민에, 어, 많이 취해 있었구나. 도파민에 덜 절여지려고 욕 처먹으려고 유튜브 하는 거거든요. 나이 먹으니 아까도 말했지만 아무도 나한테 뭐라 하는 사람이 영진님 말씀대로 없어요. 요즘 더 절실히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동안 영상을 못 올리고 있을 때 썼던 많은 대본들 중 이 대본의 내용들을 가장 많이 썼다 지웠다 엎어버리고 계속 수정을 거쳤는데, 저의 생각이 제발 이 대혐오의 시대에 살기 싫어 발악하고 있는 저와 같은 마음인 누군가들한테 잘 살아남아줬으면 좋겠다는 제 진심, 진심만이라도 닿았으면 좋겠다는 게 이 컨텐츠를 시작하게 된 동기입니다. 요즘같이 뭐든 단어 선택부터 사람들의 찬반 논란이 돼야 이슈가 돼야 어그로를 잘 끌고 성적인 거나 폭력적인 이런 자극적인 걸 해야 조회수가 잘 나와서 돈이 되는 세상에서 저도 그 이득에 탑승하며 살고 싶은 사람이면서도 나이가 먹어가면서 하루가 멀다 하고 저 같은 대가리 꽃밭도 한국의 사회 현상들에 이렇게까지 서로를 미워하고 싸울 일인가 싶을 정도로 복창이 터져 죽겠습니다. 한국은 이래서 망하고 저래서 망할 예정이다. 한국 국민성 봐라. 한국 사람들은 남 눈치, 남을 식심하고 돈만 밝힌다. 한국 자살률 일 위, 저출산 일 위, 비혼율 일 위 이런 식으로 자극적인 헤드라인을 다시는데 저 또한 유튜브를 많이 봐고 저도 유튜브를 하는 입장에서 이해를 못하는 바 아닙니다. 저 또한 썸네일로 자극적인 썸네일로 대한민국에서 살아남기라는 자극적인 어그로로 여러분들을 끌었지 않습니까? 유튜브 틀면 바로 나오는 직관적인 썸네일들, 포, 포털사이트 뉴스 헤드라인 순위에 늘 이런 부정적인 서두를 장식할 때면 저는 뒤로 나가게 하거나 아, 이제는 저도 글의 내용을 보지도 않고 꺼버립니다. 이런 헤드라인들, 이런 컨텐츠들, 이런 글들 눈에 띌 때 저한테는 저한테 부정 타는 컨텐츠일 것 같아서 넘겨버리고 자극적이고 부정적인 말이 많거나 많은 제목이면 음지 쪽, 음지 쪽 컨텐츠들이 연달아 올라오면 그냥 그 유튜버분 하, 그냥 유, 구독 취소까지 하고 다 정리합니다. 말은 영상의 기사 내용들은 사람들의 머릿속 무의식을 지배할 텐데 그게 진실이든 거짓이든 저는 이제 그걸 분별하고 판단할 체력도 기력도 없고 더 이상 저한텐 그 정보들이 가치도 없고 쓸모도 없으며 무의미해졌고 왜 이렇게까지 공포심과 불안감, 좌절감, 무기, 무기력감을 조장 못, 못해서 안달인지 모든 미디어들에 질려버리게 되었습니다. 나중엔 관심 가지고 봐야 할 사건들, 사고들, 사회 현상들에 무뎌지고 무관심에 무감각해질까봐 점점 저도 제가 너무 무섭습니다.
솔직히 이 재생 목록의 시리즈도 쌉소리한다 싶으시면 제, 것, 제 것도 아니다 싶으시면 꺼버리셔도 됩니다. 그동안 저도 빨리 수익 창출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조급했는데 다른 것들에 더 몰두하고 있으니 오히려 댓글분들의 반응이 많아지고 구독자분들도 올라가서 역시나 뭐든지 급하면 안 된다는 걸 또 느낍니다. 듣는 여러분들을 피곤하게 만들고 싶지도 않고 제 여러분들의 시간 낭비하게 하고 싶지도 않고 이 채널은 저의 주저리 주저리 떠드는 제 유흥 채널이고 제 오프라인 삶에서 사람들 볼 때 아 이거 아니다 싶을 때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다 하면서 제 감정 배출하는 채널입니다. 저 또한 어리석은 인간인지라 앞뒤가 다르게 말과 행동을 하고 있을 수 있으니 이렇게라도 풀어야 살겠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 하시면 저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대한민국 국민이란 나라가 좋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대한민국인 게 나라가 좋습니다. 저한테는 딱 맞는 제 땅이라 생각하고 대한민국 국민인 게 자랑스럽습니다. 그럼에도 언젠가부터 언론도 정치, 경제, 사회 돌아가는 걸 보면 참 대한민국 나라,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저한테는 좋은 점이 훨씬 많은데 이제는 이런 희망적이지 않는 무의식 속 생각들, 가치관들, 방향들이 제 하루를, 제 일주일을, 제 한 달을, 제 앞으로의 남은 한 해들이 제 삶을 허무함과 무기력이라는 구렁텅이로 빠뜨릴까봐 이 또한 무섭고 두렵습니다. 이 감정들이 제 정신을 지배해서 제 몸마저 저를 아둔하게 만들어버릴까봐 너무 두렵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무병장수하며 호호 할머니 돼서 기분 좋게 호상으로 죽고 싶습니다. 슈카님 영상의 댓글도 지식한님 채널의 댓글도 언더스탠딩의 영상 댓글도 이런 경제, 사회, 정치 이슈를 다루는 채널들의 댓글들을 보십시오. 사람들 절반 이상이 부정적인 글들도 너무 <laughs> 많습니다. 아니면 일부러 그렇게 다는 건가 그런 생각도 들었고 제가 멍청해서 모르는 게 너무 많습니다. 지나가는 아무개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무식한 제 대가리에 많이 채워 넣어주세요. 경제, 사회, 정치, 현상 이런 영상, 지상파 뉴스 채널의 댓글만 봐도 한국 망하는 거 알면서 다들 철저히 외면 중이다. 저출산이 심한데 이 나라에 미래가 없다. 누가 이 나라에서 애 낳으려고 하냐. 남자가 싫다, 여자가 싫다, 어떤 직업이 싫다, 돈이 많아서 싫다, 돈이 적어서 싫다, 경상도가 싫다, 전라도가 싫다, 서울 외 수도권 지역 외 지방은 살아남기 힘들다. 일찍이냐 이찍이냐 등등. 또 뭐 있지? 아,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는 나열하기도 지칩니다. 저는 돈에 환장한 사람이라 경제 유튜버분들, 경제 유튜버에 나와서 강의를 펼치려고 하시는 분들, 강연들 많이 취하려고 많이 들었음에도 학력이 좋으시고 배우고 대단하신 분들의 모든 현상들의 분석과 설명이 매해 가면 갈수록 이제는 현실적으로 와닿지가 않더라고요. 왜 그런가 많이 고민해 보았습니다. 불안한 미래를 자꾸 그리고 있는 청년들에게 현명한 혜안으로 밝은 미래를 꿈꾸며 시련이 와도 굴하지 않고 나아가보거라. 희망을 주시는 분들은 점점 사라지는 것 같고, 그래서 결론은 뭐지? 앞으로 나는 어떻게 살지 점점 생각이 많아지는데 왜 내가 듣기엔 어떠한 분도 이렇게 살아가보거라, 저렇게 나아가보라, 나아가보거라, 어른답게 어른다운 어른으로서 진실되게 와닿는 말씀을 해주시는 분이 저한테는 점점 사라지더라고요. 결국엔 당신의 정치색을 띠고 분석적이고 객관적이어야 할 내용들이 점점 감정적으로 당신의 주관을 섞어 상대와 다른 뜻을 논하는 이들이, 이들에게 비아냥거리고 비난하기 바, 비난하기 바쁘고 공포심과 불안감을 조장하는 자극적인 단어 선택도 하, 그냥 듣다가 꺼버리게 됩니다. 꺼버리게 되더라고요. 사회가 혼란스러우니 해가 가면 갈수록 이랬다 저랬다 왔다 갔다 두루뭉실한 느낌의 콘텐츠들이 우후죽순으로 쏟아지니 저는 저대로 제 줏대도 사라지고 한 고집하는 저조차도 혼란만 야기하게 되니 차라리 안 듣느니만 못하고 자꾸 여론에 힘입어 휘둘리게 되는 것 같아 서글퍼지더라고요. 초낙관적이었던 저조차도 이런 부정적인 여론이 만연해 있는 한국은 점점 힘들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 하기 시작했는데 남들은 어떤가 지켜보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차피 어딜 가나 또 힘들기 시작하고 적응하고 굴러야 할 거 그냥 죽더라도 한국에서 버틸 때까지 잘 버티다 죽자. 대한민국에서 살아남기라는 이런 썸네일로 제 무식함을 드러내는 시리즈이기도 하고 이런 제 무식함과 무지함, 쪽팔림을 무릅쓰고 저 같은 나부랭이도 한국에서 이렇게 버티며 사는구나 생각해 주시고 제 삶은 나이대마다 시기때마다 상황에 따라 나 이렇게 살았구나 족적을 남기고 싶어서 말하는 내용이기도 하고 상황, 환경, 나이에 따라 여러분들도 제 생각을 듣고 거르고 싶을 시-, 내용은 걸러 들으시고 쟤는 저렇게 살았구나, 살고 있구나, 살 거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생각들 많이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대신 서로를 혐오하고 한국은 아직도 이러니 저러니보다 앞으로 어떻게 살 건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방향, 생각들을 많이 더 많이 적어주시면 감사합니다. 정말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제 컨텐츠 이, 이 시리즈의 댓글만큼은 우리 서로 갈등도 혐오도 비교도 짜증도 질투도 내지 맙시다. 제 컨텐츠 중 여기서만큼은 서로 보이지 않는 삿대질로 서로 비난하고 깎아내리기보다 무엇이 다르고 무엇이 틀리던 간에 서로 으쌰할 수, 서로 으쌰할 수 있는 애정어린 응원과 진심 어린 격려로, 격려로 서로를 감싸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보고 듣고 경험하며 저한테 가장 와닿았던 것들을 끊임없이 방출할 예정이고 여러분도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이 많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안 들으셔도 되고 다른 컨텐츠는 저를 향한 비난 댓글 삭제하지 않지만 이 시리즈에서만큼은 서로를 향한 도가 지나친 삿대질이 보이면 모두 삭제하고 차단할 예정입니다. 이 영상들의 댓글창만큼은 서로의 생각을 많이 공유하는 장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거창하게 이렇게 길게 주절거려봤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댓글들 생각들 보면서 무조건 답습해서 제 걸로 제 식대로 만드는데 인생을 사는데 참 즐겁더라고요. 아근데 서론이 엄청 길었는데 그 뒤 본론도 제가 죽을 때까지 안 끝날 거고 결론은 제가 죽어야 제 생각들이 옳았는지 틀렸는지 결과가 나오는 시리즈라 나이 먹어가면서 제 의식, 흐름과 떠오르는 영감들을 많이 적어두겠습니다. 아, 이러다가 유튜브 올리는 게 점점 늦어질까봐 대한민국에서 살아남기라는 컨텐츠 시작을 알리는 첫 스타트로 끊고 싶었고 제가 그동안 방치해있던, 방치했던 이 유튜브 채널을 다시 성실히 올리고 싶어서 후딱 올리고 치워버리자 싶어서 영상을 올립니다. 다음 편부터 제 생각을 담은 본론을 차례대로 계속 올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아 근데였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빠잉.